케이비에스 일곱 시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팔 분입니다. 우리 사회가 고령화되어 갈수록 치매 인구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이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치매 극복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광역치매센터 주진형 센터장 모시고 관련된 내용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미 강원도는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했다는 그런 발표도 있었는데 그런 만큼 이제 치매 환자도 급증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강원도의 현황이 어떻습니까?
예, 일단 전국 현황을 말씀드리면 중앙치매센터에 의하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구백일만 명, 그중에 십 점 사 퍼센트인 구십삼만 오천 명 정도가 치매 환자로 추정되고 있고, 강원도는 삼십사만 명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라고 생각되는데 그중 한 십일 퍼센트인, 어, 삼만 칠천 명 정도가 치매 환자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앞으로, 어, 대략 매년 전국적으로는 오만 명, 강원도는 매년 이천 명씩 증가하게 돼서 아마 십 년 후에는 전국적으로 백사십이만 명, 그다음에 그 강원도는 한 오만 사천 명 정도의 치매 환자가 발생할 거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좀 심각한 수준으로 늘어나게 되네요. 예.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 치매가 상당히 좀 두려운 그런 질병, 질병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떤 증상이 있지 않습니까? 진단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치매로 이 판정을 받게 됩니까?
아, 치매 종류에 따라 초기 증상이 많이 차이가 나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 치매 중에 한 육십 퍼센트가 넘을 것으로 추정되는 알츠하이머병은 초기 증상이 단기 기억력 장애로 나타납니다.
네.
근데 이제 일반적인 건망증하고 또 조금 더 심한 기억 감퇴가 일반인들이 구분하기 좀 어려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질문하거나 같은 얘기를 하거나 방금 전에 들었던 얘기를 잘 기억하지 못하면 그 시군 치매 안심센터나 그 가까운 병의원을 찾아가서 진료, 검사, 그 평가 같은 것들을 받아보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음. 음. 예. 치매 환자가 늘어나면 거기에 맞는 의료 환경도 좀 받쳐줘야 되는데 도내 치매 치료를 위한 의료 인프라는 어떻습니까, 상황이?
일단 가장 중요한 게 그 전문 의사일 텐데 강원도 십팔 개 시군 그 내에서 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가 없는 곳이 여덟 곳, 그다음에 신경과 전문의가 없는 곳이 열 곳에 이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의료인 그 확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그 그런 시설들도 지금 어, 상당히 좀 부족한 상황인데, 아, 특히 그 증상이 심해지면 뭐 일부 분들은 심하게 화를 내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런 전문 시설들을 보강해야 되는데, 아, 강원도 내는 거의 전문 시설들이 매우 부족합니다. 춘천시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춘천시립 노인전문병원에 치매 전문 병동을 개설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그 위에, 그 외의 지역들도, 어, 그런 확충에 조금 더 동참해 주시는 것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음. 예, 그 의료 현장에서도 또 바쁘게 지내고 계신데 조금 더 개선돼야 하는 뭐 정책 관련해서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저희들이 그 제가 매주 뭐 환자들을 보고 있지만 사실은 어, 십 분 이상 환자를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분들도 뭐 이, 삼 개월에 한 번씩밖에 못 보기 때문에 그거를 보살피는, 지속적으로 보살피는 의료 인력이나 다른 의료 인력이나 이제 복지 인력들이 계속적으로 전문적인 도움을 줘야 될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이 잘 교육을 받고 또 그런 분들을 저희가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사실 강원도의 그런 전문 인력들이 거주하는 숫자도 특히 취약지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적고, 그래서 그분들을 확보하고 또 가능한 많이 지역에 머물 수 있도록 지원해 주는 것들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또 담당한 직원이 빨리 바뀌지 않도록 좀 지속적으로 한 이, 삼 년 이상은 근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해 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음. 예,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네요. 이, 이제 현실적으로.
예, 쉽지 않은 지역이 여러 가지 면, 면에서 특히 강원도도 상당히 쉽지 않은 게 현실이긴 합니다.
예. 네. 예. 그 치매가 또 확실한 예방법이 있습니까? 좀 어떤 부분에 좀 중점을 둬야 됩니까?
뭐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겠지만 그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건강관리, 특히 이제 만성질환 관리들이 기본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치매의 뇌 변화는 그 한 사십 대, 오십 대부터 그 조금씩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 같은 것들 잘 관리하고, 그다음에 균형적 있게 영양 섭취를 하고 잘 드시고, 그리고 잠자는 동안 뇌에서 노폐물 같은 것들이 없어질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충분한 숙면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음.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연구 중에서 반복적으로 치매 예방이 있다고 밝혀져 있는 건 운동입니다.
네.
그래서 충분히 운동하고 두뇌 활동하는 것들이 필요한데, 같이 어울려서 얘기도 하고 운동하고 또 그 두뇌 활동을 하고 뭐 책도 같이 읽고 토론하고 그런 습관들을 갖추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원활한 사회생활 끝까지 좀 유지하려는 노력이 가장 필요하겠군요.
예, 그래서 그런 사회생활을 하고 이렇게 대화도 하고 오감을 자극하는 그런 여러 가지 활동들이 아, 치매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이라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우리 지역에서 계속 고민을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